민방위 훈련은 북한의 미사일 도발과 같은 공습 상황 발생에 대비해 신속한 대피와 대응 요령을 숙달하기 위한 훈련입니다. 이십삼 일 오후 두 시부터 이십 분 동안 전 국민이 참여하는 민방위 훈련이 전국에서 동시에 실시됐는데 이렇게 대대적으로 진행된 건 이천십칠 년 팔월 이후 육 년 만의 일입니다.
훈련은 공습경보 발령, 경계경보 발령, 경보 해제 순으로 전국에 있는 학교와 지하철 환승 통로 등에서 진행됐습니다. 다만 병원, 지하철, 철도, 항공기, 선박 등은 국민 불편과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해 정상 운영 및 운행됐습니다. 차량 이동 통제 훈련은 서울의 경우 세종대로 사거리에서 서울역 사거리까지, 여의 이 교 사거리부터 광흥창역 사거리까지, 하계역 사거리에서 중화역 사거리까지 진행됐으며 광역시에서는 세 개 구간 이상, 시군은 한 개 구간 이상의 도로에서 훈련이 실시됐습니다. 이 밖에도 전시사변 등 비상사태와 다양한 재난에 대비하기 위해 국민과 민방위대가 함께 참여하는 대피훈련, 비상상황에 대비한 국민행동요령 숙달 및 생활 밀착형 안전교육, 민관이 유관기관들이 실제 상황을 고려한 토의형 훈련도 함께 진행됐습니다.